그쪽에서 뭐라 할까요? 야 이씨 <laughs> 이게 나와요 먼저. 아 이거 진짜 인력사무소 같네 진짜 이러면서 계속 그냥. 지금 사업하신 분 계세요? 사업하시는 분? 해보셨던 분? 약간 사업이라는 게 일단 좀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 저희가 학교를 다니잖아요. 학교를 다니면은 공부를 배웁니다. 공부를 왜 하죠? 우리가 중학교에 가고 고등학교에 가고 대학교는 자기가 원하는 과를 가고 싶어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는데 대부분 그런 경우가 있나요? 그걸 알까요? 그 어릴 때 몇 명이나 될까요? 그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하고 좋은 현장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단 말이죠. 근데 사업은 어떨까요?
돈을 벌려고.
맞죠? 돈을 벌려고 한다.
돈 벌려고.
돈 벌려고?
그리고 재미, 관심 있는 거.
재밌으니까? 관심 있는 거. 근데 학교는 이래요. 정말 많은 도구들을 가르쳐줘요. 체육이면 체육, 영어면 영어, 수학이면 수학. 거기서 재능을 찾게 만들죠. 재능을 찾게 만들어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게 그 계속 교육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업은요, 반대예요. 그냥 했다 당해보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알아요. 공감하십니까? 사업을 하다가요, 망하면 알아요. 아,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 아, 내가 이걸 하다 보니까 왜 이렇게 됐구나라는 걸 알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성공하신 분들 말고 대부분들이요, 사업을 하다가요, 이거를 접을 때쯤 돼가지고 아, 이게 내가 뭐가 잘못됐다는 걸 안단 말이죠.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요, 이 개념부터 좀 잡아야지 우리가 사업을 할 수 있거든요. 회사원들, 군인들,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분들, 일단 이 개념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이 개념 자체를. 그 인력사무소 우리가 차리면은 거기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보다 당연히 매몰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이 사람들 이 일로면 어떻게 되겠어요? 올바른 설계 구도를 갖고 시스템을 해도 될까 말까란 말이에요. 비행기를 어떻게 날냐에 따라 멀리 갈 수도 있고 고개 비행을 할 수도 있고요, 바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스킬의 문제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날려보기도 전에 그냥 끝난단 말이에요. 만들지를 못하니까요. 그냥 차릴 수는 있어. 그냥 차릴 수는 있는데 이게 어디로 가야 될지 전화 자체를 못 받아. 전화 자체를. 용어를 모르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는 주먹구구식으로 하지 말자. 자기만의 세상에서 나와야 내가 어느 길로 갈지를요, 일단 명확하게 정해지면 자기만의 세상에서 나와야 돼요. 나보다 잘난 사람을 찾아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책에도 나오잖아요. 네가 뭘 하려면은 멘토나 코치를 찾아가라고. 그래야 그 사람들이 길을 제시해준다고. 예, 그런 얘기들 많이들 하거든요. 이걸 인력사무실 창업하는 것도 좋고 뭐 내용을 들어오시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근데 어떤 창업이든 하시기 전에 이 작업을 충분하게 내가 알 수 있을 만큼 하실 정도로 해놓고선 창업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남자하고 이제 여자하고 소개팅을 하는데 중간에 이제 주선자가 있잖아요. 주선자가 남자 어떤 상황이냐면 아버지가 천억 재산가예요. 아버지가 천억 재산가고 어 지금 미국에 계셔. 미국에 계시고 근데 지금 미국 생활을 너무 오래 하셔가지고 상당히 아프셔 몸이. 그 상황을요, 이 상대방 여자한테 얘기를 다 해준 거예요. 야, 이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너 얘 한번 가서 만나볼래? 이렇게. 근데 대머리야. 이 여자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뭐라냐면은 대머리라도 괜찮아. 그리고 키도 작아. 키 작아도 괜찮아. 여기에 본질은 뭘까요? 돈이죠. 그렇죠? 이 사람 아직 보지도 않았잖아. 맞죠? 이런 거예요. 인력이요. 인력이 이런 거예요. 인력은요, 우리를 보지 않아요. 돈이 중요한 거지. 인력은 우리를 보질 않아. 아예 보질 않아. 돈이 준 거예요. 이분들이 이제 어, 어떤 마인드나 생각을 갖고 있냐면, 일용직을 하시는 분들이 오랜 시간 이렇게 일용직들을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소통이 잘 안 돼요. 소통.
이게 좀 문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기들만의 문화는 있죠. 끝나고 시장통 근처 가서 앉아서 술 먹고 그러면서 남 씹고, 대부분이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런 생활을 계속 하시면서 살아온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창업한 계기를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왜 창업을 했는지. 이제 술을 한 잔 먹는데 아는 이제 저희 와이프 그 남편분이 그 인력사무실을 한대요. 창업한 지 얼마 안 됐대요. 아니 인력사무실, 이게 노가다 인력사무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그런 거잖아요. 노가다 인력사무실? 그러니까 어 그거 한대요 자기가. 어 그거 어, 어떻게 하면 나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사회복지사나 이런 것들 쫙 얘기해서, 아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그냥 핵심만 얘기해. 얼마 벌 수 있어. <laughs> 그냥 얼마 벌 수 있어. 그러니까 얼마에 얼마야. 저희도 이제 장사하던 놈이니까 이제 얼마에 얼마인지만 얘기해. 아 나 그냥 지금 한 이천만 원 갖고 왔는데 한 달에 육칠백씩 벌어. 창업한 지 육 개월 됐대. 오 그래? 아 이거다 이거. 그냥 이거야 이거. 그래서 내일 그냥 알아봤어요. 근데 창업이 안 돼. 이게 사회복지사가 없으니까. 그 어머니한테 갔어요. 어머니 사회복지사 빨리 다 돌려봐 이모들한테. 있는지 없는지. 누가 하나 나왔어. 그래가지고 차렸어요. 딱 차렸는데 아니, 간판도 걸고 다 이제 끝났어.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 친구의 이제 신랑을 다시 찾아갔어. 자기 어저께 이렇게 차렸는데 이걸 좀 알려주시면 안 되냐. 그랬더니 아니 자기네 같은 동네 차려놓고서 이걸 어떻게 알려주냐고 말이나 되는 소리를 하라고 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악몽이. 전화를 일단 못 받아. 전화가 오잖아요. 그러면 아 여기 저기 어느 판넬하는 현장인데요. 그 판넬 잘못할 사람 세 명 보내주세요. 십 분 이렇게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아 자기가 할 수 있대. 어떤 아저씨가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어요. 인력사무실 가면 대표님들 이렇게 다 앉아있어요. 이렇게 가면 어떤 아저씨가 손 들었어요. 가지고 알았어요. 그거 갔다 와요. 그랬더니 근데 얼마 근데 얼마예요? 이러는 거야. 저한테. 어 얼마? 그래가지고 다시 전화 한번 해봤죠. 이거 얼마예요? 거기다 물어보고 현장에다가. 현장은 또 나한테 거짓말을 하죠. 그분들이 얼마나 생각하냐면 자기들은 조금만 내고 싶은 거야. 돈을 그냥. 근데 원래 시세라는 게 다 있어요. 시세라는 게 있는데 그 시세보다 내가 모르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또 보냈어. 보냈는데 난리가 난 거야. 난리가. 이게 뭐, 이 스킬 갖다 이거 잘라, 이렇게 웽 잘라야 되는데 이걸 못 하는 거예요. 그 아저씨가. 아 이거 판넬 할 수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나 판넬 나르는 건 줄 알았지. 잘못 알아들은 거야. 그 아저씨 내가 나도 모르니까 그 아저씨도 모르고 그 아저씨도 모르니까 현장에서 전화가 오고. 그래서 아니 사람을 이런 사람을 보내면 어떡하냐고 대체. 그래서 제가 죄송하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를 또 거기다 물어본 거예요. 어떻게 해드렸으면 좋겠냐고. 그쪽에서 뭐라 할까요? 야 이씨 <laughs> 이게 나와 먼저. 야 이거 먼저 나와 나한테. 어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이고 진짜 인력사무소 났네 진짜 이러면서 계속 그냥 이유도 몰라. 그냥 계속 욕만 하는 거야. 저는 그냥 욕만 들었어. 욕만 들었어 그냥. 아니, 돈 얘기도 할 수가 없어 일단. 주눅이 들어가지고 어, 이, 이 사람 나한테 왜 그러지? 뭐 잘못했나? 그러니까 그 현장에는 알고 보니까 그날 크레인이 왔던 거야. 크레인 이거 붙이려고 크레인으로 떠가지고 올려가지고 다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그날 하루 크레인 값이 날아간 거예요. 그날 하루에 그냥. 그쪽에서 난리 날 수밖에 없겠죠. 야, 이, 이게 나온단 말이야. 그냥, 그냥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어, 나는 이 영문을 일단 몰라. 그래가지고 그 아저씨가 들어왔길래 우리 보통 이제 형들이라 그래. 형들. 형 일로 와봐. 이런 다음에 아니 거기 왜 자꾸 그래? 왜, 왜, 뭐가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야, 난 나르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건 줄 몰랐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왜 욕을 하냐고 나한테. 아니 크레인이 왔는데 크레인 기사하고 싸운 거야 또. 욕을 하고 막 일이 안 되니까. 어 그럼 다른 인력소 부르면 되잖아. 그 시간에 인력들이 없어. 일하는 중간에는 인력들 자체가 아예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백이십만 원을 누가 물어주겠어요. 그 공정 하나가 빵꾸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돼요. 더 많은 비용을. 왜냐면 얘가 공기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원청에서는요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하기도 하고 하여튼 뭐 그런 일이 있어. 그래서 이게 아 내가 진짜 이걸 그만둬야 되겠구나. 얘가 안 가르쳐주면은 <laughs> 나 이거 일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로. 그 전화 받기가 이제 무서운 거예요. 다음날. 한날은 아침에 전화가 와요. 어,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너 일을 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셔가지고 접수를 한대요. 아, 어쩌다가 이렇게 오시게 됐냐 이렇게 물어보면, 내가 명퇴를 하고선 일을 해야 되는데 일할 곳이 없다. 아, 그럼 경비라도 이렇게 하시면 어떻겠느냐. 아, 그건 돈이 작다. 얼마 받는데요? 시간당 뭐 구천 얼마씩 받는데요. 밤새는 걸 못 한대요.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 일은 더 힘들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괜찮대요. 근데 그분을 제가 일을 한번 보내봤어요. 첫날 일을 갔다 오더니 못 하겠대요. 제가 어떤 데를 보내드렸냐면은, 우리 이 인력사무소가 이 신호수라는 게 있어요. 신호수, 신호수 이렇게 차 들어오면 하고 내보내고. 근데 이게 정말 악질을 만나면은 계속 서 있어야 돼요. 밥 먹는 거 한 시간 빼고는. 근데 이분은 그 신호수라니까 쉬운지 안 거예요. 쉬운지 안 거야 이 일이. 그냥 차만 빼주고 그냥 앉아서 쉬었다가 차 들어오면 뭐 내보내고 내보내고 들어오면 들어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그냥 갈 수 있겠다. 그래서 못 하겠대. 그래서 왔어요. 그리고 다음 날은 아 그러면 사장님 돈은 버셔야 되겠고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좀 더 쉬운 일 없니? 조금 더 쉬운 일. 그 청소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그건 두 시에 제가 갔어. 두 시에. 우리 이제 여직원이 받아가지고 소장님 이, 이분 또 못 하시겠다는데 왜 청소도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바꿔줘 봐, 바꿔줘 봐. 받았어요. 제가 태우러 가야 되니까. 대표님 왜 못하겠어요? 사장님 왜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아우 빗자루질을 하는 방법을 모른대요. 빗자루질을 누가 해봤겠냐고. 근데 그분이 문제였던 거는 먼지예요. 거기가 이제 석고보드 이제 막 다 자르고 다 자르고 이제 막 그거를 정리하는 현장인데 빗자루질만 시키는 게 아니야. 이거를 망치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 일일이 깨야 됐던 거야. 이게 힘들었던 거야, 이게. 그래서 그런 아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분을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대체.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들어왔길래 사장님 그러면 사장님은 제가 제일 쉬운 것들 이제 두 곳을 보내드렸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네. 자기는 계속 하긴 해야 된대. 돈이 없으니까 해야 된대. 그러면 내일은 아무 일이나 한번 가보세요. 아무 일이나 가보시고 그 다음에 내일까지 해보시고 안 되면 나오지 마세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날에는요 이 각목 이렇게 오비끼라고 있어요. 오비끼 날리는 일을 이렇게 시켰어요. 여러 시간 하는 일. 시켰더니 그냥 잘하고 왔어요. 잘하고 왔어. 잘하고 온 거야 그냥. 오늘 어떻게 잘했어요? <laughs> 했더니 아 자기는 이게 맞대. 자기한테는. 자기한테는 이게 맞대. 힘없고 마르고 진짜 일 잘 못하실 것 같은 분인데 그런 일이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우 야 이게 뭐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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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